야, 너무 많이 온 거 아니야? 지금? 훅 들어온다 너.
아, 그 좀 훅 들어올 수도 있죠.
아, 이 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 부 영상에는 왜 내가 지금 이 시기에 M3, 엠포를 사... 일단 오일 압력 스위치가 터졌네요. 이엠병. <laughs> 영상 시작과 동시에 뭐가 터져 있어. 엔 오십이, 엔 오십사, 엔 오십오, 에스 오십오 형식의 이 엔진에서 압력 스위치가 잘 터져요. 간단하게 갈 수 있는 거니까 오일 갈 때 체크해 보시고 문제가 있다면 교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제이특공대로 김포에 개업한 지가 일 년하고 사 개월쯤 된 것 같아요. 그동안 수많은 일을 했잖아요. 엔진 작업도 하고 하체 작업도 하고 전동공구 정말 많이 썼죠. 전동공구 일 년 넘게 쓰다 보니까 좀 상태들이 삐리해져 가지고 새로운 애기들을 준비했습니다. 제이특공대가 보쉬로부터 협찬을 받았습니다.
자주 쓰는 이제 임팩 드라이버들.
네, 전동 임팩들이에요. 전국의 팔십 퍼센트 정도는 정비소에서 아직도 에어 임팩을 사용한대요. 근데 저는 전동 임팩을 사용한 지가 오, 육 년 정도 된 것 같거든요. 하나씩 사고 늘리다 보니까 다양한 라인업을 겪어봤을 거 아니에요. 근데 보쉬는 솔직히 처음이에요.
저 전동 드라이버 보쉬로 가지고 있습니다.
보쉬로 있죠?
네.
독일 차를 고치는데 여태까지 미국 제품을 쓰고 있었어요. 독일하면 벤츠, 비엠, 아우디. 독일에 공구하면 보쉬. 보면 이제 가장 많이 쓰는 거죠, 저희가. 램프도 나와요, 라이트도. 작고 귀여운 팔십삼 임팩 렌치예요. 그리고 앞에 이제 팁이 좀 다른데 얘는 팔십삼 사이즈로 고정되어 있지만 얘는 팁을 또 빼서 쓸 수가 있거든요. 나는 보쉬에서 이렇게 드라이브 팁이 나온 거 처음 봤어요. 그리고 이런 세트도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 내가 티톡스를 쓰려고 한다? 그럼 빼서 앞에다가 다이렉트로 연결하면 돼요. 그리고 보통 많이 쓰는 거, 바퀴를 푸른다거나 두터운 볼트를 풀 때 쓰는 거. 보통 배터리 팩이 원래는 오 암페어짜리 배터리가 적용이 되어 있었는데 팔 암페어짜리로 바꿔달라고 그랬어요. 고장력 볼트 같은 경우는 팔 암페어짜리 정도를 써줘야 힘을 충분하게 쓰더라고요. 그리고 더 큰 게 하나 있죠. 독일차들 에스유브이들 크랭크 축이나 허브 베어링, 등속 조인트 삼십육 밀리미터, 뭐 사십이 밀리미터 사이즈 되는 것들 있어요. 얘도 풀리긴 하지만 잘 안 풀린다. 그러면 더 큰 놈이 있죠.
거대하네요.
거대하죠. 소리도 좋아. 야, 미국 치우라고. 어디서 독일차 고치는데 미국 공구를 쓰고 난리야. 스크류 피스나 이런 것들은 가정에서도 간단하게 이런 것들 쓰잖아요. 가격이 많이 비싸지도 않아요. 비싸지 않으니까 집에 하나씩 갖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봤더니 타사 브랜드에 비해서 가격이 조금 저렴해요. 보쉬라고 그러면은 자동차 부품도 만들고요, 뭐 연료 시스템도 만들고 공구도 만들고 배터리도 만들고, 길거리에 보쉬 메이커를 상당히 많이 보잖아요. 백 년이 넘은 독일 기업이래요. 눈여겨봤던 게 하나 있는데 이거예요.
현장에서 쓰면서 제일 위험한 거, 저희가 보통 절삭하거나 뭔가 자를 때 있죠. 갈아내거나 이렇게 선이 달린 제품을 썼거든요. 그리고 뭔가 잘라나갈 때 이게 스치면 풀리는 경우들도 있어요. 가운데 센터락이. 일단 선이 없기 때문에 너무나도 마음이 안심이 돼요. 엑스락이라고 써있죠. 간단해.
그런 것 같아요.
끝. 딱 풀리면 배선도 없고 얼마나 좋아. 제가 보기엔 산업 현장에서 많이 쓰실 것 같아요, 이거는요. 그리고 가끔 이런 장비는 정비소에서 잘 나오면 안 되는데 전동이에요, 전동. 철제를 자르거나 이제 날이 또 다르더라고요. 우드용 날이 있고, 그래서 속도 조절도 되고 굉장히 간편해요. 진짜 가벼워. 아, 또 있어. 브러쉬. 이 뭔가 긁어낼 때 쓰는 거잖아요. 얘도 간단해, 탈부착이. 그, 아, 또 선물 하나 주셨는데 무단계예요. 소리가 안 나. 따라락 따라락이 없어요. 보쉬에서 이런 것도 만드네. 처음 봤어요. 자가정비를 하시거나 집에서 전동 임팩을 쓰는 경우는 없겠지만 전동 드릴이라든지 앞에 팁을 결합해서 바꿀 수 있는 타입들 있잖아요. 작은 것들. 되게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백 년이 넘는 기술력 갖고 있다 보니까 어설프게 그냥 공구를 사는 것보다 가성비 좋고 내구성 좋은 제품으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새로운 아가들 한번 일 좀 시켜볼까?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어우, 부드러워. 야, 이게 막 오래돼가지고 이제 테이프로 한번 감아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쵸?
건들기만 해도 바스락바스락 그냥.
네, 맞아요. 근데 배선은 멀쩡하거든요, 이렇게.
보호 튜브도 플라스틱이에요?
네, 플라스틱 계열이잖아요. 배기열 때문에 못 버티는 거예요. 배기 라인이잖아요. 흡입구 쪽은 그런 게 없는데.
아, 흡입구는 아직까지 짱짱하네요.
그렇죠? 예. 어이, 뭐가 좋은 차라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아, 좋은 차라며! 왜 다 부서져? 아는 동생이 십일만 킬로 탄 마티즈를 중고로 백구십만 원에 사왔나? 스파크로 개명되기 전 마티즈. 걔도 멀쩡한 게 하나도 없어. 다 녹나고 썩어있고 막 터지고. 근데 그 차 보다가 이거 보니까 아우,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 어우, 씨, 배선들이 너무 많아. 진짜 많아, 배선들이. 이게 이씨유가 왜 여기 붙어 있는지 알아요? Digital Motor Electronic 그래갖고 엔진 컴퓨터를 디엠이라고 그러고 디젤은 디디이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흡입구에 나누는 이유가 있어요. 컴퓨터가 의외로 뜨거워져요. 일을 많이 하니까. 흡입구에서 공랭으로 식히려고.
발열 제어를 위해서.
예. 옛날 이바디 때는 컴퓨터가 엔진룸 밖으로 카울 패널 밑으로 들어갔는데 거기다 뭐 해놓은 줄 알아? 쿨링 팬 요만한 거 조그만한 거 달아서 식혀. 가끔 고장 코드 들으면 영문으로 이 팬 나갔다고 뜨거든요. 방치하면 어떻게 돼? 컴퓨터가 열받죠.
자동차 컴퓨터든 제가 편집할 때 쓰는 컴퓨터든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쿨링이 잘 돼야 돼요.
그 댓글로 사람들이 되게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있던데, 이렇게 엔진에 수많은 부품들이 장착이 돼 있잖아요.
어떤 거요? 네.
이걸 어떻게 하나하나 기억하냐.
어떻게 기억하냐? 몸이 기억하고 있어요. 정비하시는 분들은 그게 무슨 내용인지 알아. 가끔 뭐 배선 라인이나 이런 것들이 어, 이쪽으로 살짝 엉키거나 이런 것들은 사진을 미리 찍어 놓고 복잡하니까 대부분 맨날 밥 먹고 이 엔진만 만지는데 모를 수가 없죠. 옆에도 봐봐. 헤로사라고 불리는 엔 오십사 형식 엔진입니다. 육 기통 트윈 터보.
여기도 육 기통.
네, BMW는 육 기통을 가장 잘 만드는 회사지. 현대에서 계시던 분이 월차를 내고 BMW 자차를 고치러 오셨어요. 물어봤죠. 직접 고치시면 되지 왜 갖고 오셨냐고. 그랬더니 공구가 다르대. 독일 차들은 홀수로 된 공구를 많이 써요. 그리고 특수 공구가 너무 많이 들어가. 아, 뭐야? 차주분이 직접 적어 놓으셨나 봐. 의미 없는데 이거. 이십이 년 유월 달에 생산된 코일로 갈았어. 이번에 플러그 갈으시면서 코일 바꾸신 거 아닌가? 재고떨이 아니야?
설마요.
아니야, 만들어 놓은 지 오래돼도 애들이 팔더라고요. 금액을 안 깎아줘. 오래돼도.
옷 같은 경우에도 재고 세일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재고 세일을 안 해주더라고요. 아, 근데 우리 고피디님하고 하다 보니까 말이 좀 짧아지는 경향이 있네요. 죄송합니다.
아, 저하고 대표님하고 나이 차이가 좀 생각보다 많이 나가지고. <laughs>
야, 그러지 마. 많이 나다니. 그럼 삼촌이라 부를 거야? 엠포와 M3 모델에서는 Getrag dual clutch 칠 단 변속기가 장착됩니다. 여기 써있어.
게트락.
네, Getrag 미션. 변속기가 허용 토크가 높아서 그랬는지 몰라도 오백육십 마력까지 대응하면서 순정으로 들어갔었죠. 육 기통도 받아주고 팔 기통도 받아주고. 뭐처럼 생겼어요?
펌프같이 생기긴 했어요.
연료 고압 펌프예요. 펌프가 두 개라고. 구형은 하나죠. M만 두 개예요. 오, 미션오일 깨끗하죠.
굉장히 맑은 것 같아요.
야, 이러니 전동을 한번 쓰면 에어 임팩을 못 쓰지. 그쵸? 전동이 주는 매력 너무 큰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이물질이 안에 많아? 이거 인젝터 밀착 불량이 있었던 애예요. 안에가 새까맣게 다 탔네. 연소실 상태를 말해주고 있어요. 카본 찌꺼기들.
어, 타이밍이 살짝 돌아갔구나. 뭐가 이상한데 이거? 왜 안 맞을까? 내가 늘 쓰던 툴인데 왜 타이밍이 안 맞냐고. 아니 헤드에 안 맞냐고. 타이밍이 이상하게 잘 안 맞는다고 제가 지금 찡얼거렸잖아요. 영상이 안 나갈 거지. 좀 궁시렁궁시렁 그러는데 이상하게 타이밍이 잘 안 맞아요.
모르죠, 뭐예요.
봤더니 바노스 나갔어요. 처음에는 이제 시동이 안 걸려서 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점검해 볼 수는 없었지만 지금 크랭크를 돌려보면은 바노스에서 오일압이 빠져요.
찌걱찌걱 이게 오일압이 빠지는 소리예요?
네, 크랭크 축은 묶어놨는데 앞에 바노스가 돌잖아요 지금. 이게 시동이 걸려서 오일압을 채우면 어느 정도 보상을 할 수 있다 하더라도 지금 이거 얼마 못 가요. 그래서 바노스 두 개는 갈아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 시동이 안 걸렸고 막 뜯어져서 와 있잖아. 그러면 이제 분석을 해야 된단 말이죠. 제가 관리했던 차량이 아니었기 때문에. 플라이휠. 폭스바겐에서는 굉장히 잘 나가죠, 아우디랑. BMW에서는 이 플라이 고장이 조금 드물어요. 달달달달달 소리 나갖고 가는 경우가 많잖아. 후크랭크실 새고 있네 지금.
오, 네.
젖어있죠. 그냥 내린 김에 이 엔진 위 아래 다 분해갖고 그냥 싹 작업해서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엠투에도 엔 오십오 엔진이 들어가는 게 있어요. code name을 하면 어렵거든. 그냥 우리 간단하게 삼천 씨씨 육 기통 터보 엔진이라 하면 이천십 년도 이전과 이후를 나누거든요. 이천십 년도 이전의 주력 엔진 엠 오십사 엔진이에요. 그리고 이천십 년도 후기에 나왔던 게 주력 엔진이 엔 오십오 엔진이거든요. 그럼 얘는 에스 오십오 엔진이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엔 오십오는 싱글 터보, 엔 오십사는 트윈 터보였어요. 터보가 두 발. 근데 후기형을 하면서 터보가 한 발로 바뀌었거든요.
왜 오히려 터보가 줄어든 거예요?
Valvetronic 시스템이 추가되면서 바노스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고 흡기 캠축, 배기 캠축이죠. 엔 오십사 엔진에 일, 이, 삼 번, 사, 오, 육 번에서 터보가 두 발이에요. 이 당시에는 wastegate 밸브를 진공으로 이용해서 터보 부스트 압력을 만들기도 하고 빼기도 했거든요. 근데 오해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트윈 터보니까 이거 후속 모델로 에스 오십오, M3, 엠포 엔진을 만든 거 아니냐. 근데 실제로는 엔 오십오의 싱글 터보를 한 발 더 다른 거예요. 봐봐요. 다른 게 있죠. 전자식 모터로 wastegate 밸브를 조절하고 흡기 캠축에 보면은 Valvetronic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요. 그 외 나머지 고압 펌프 한 발이 더 추가됐고 변속기는 듀얼 클러치 미션이 장착되고 연료 압력 승압시키면서 출력 올렸잖아요. 풀링 시스템 추가하고 엔진 블럭에 스크래치가 없어요. 십팔만 킬로미터 탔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 엔진을 한번 보면은 비교하기 좋을 것 같아요.
BMW 육 기통 가솔린 엔진에서 캠 캐리어에 이어진 애들이 있거든요. 캠축이. 이 조임 토크가 느슨해도 엔진에서 깽가리 치는 소리가 나요. 시동 걸면 까락까락 까랑까랑 까랑까랑 까랑 막 그런 소리가 날 수 있어요.
캠 캐리어가 무슨 역할을 하는 거예요?
캠 하우징이잖아요. 실린더 헤드마다 형상이 좀 다 다른데 얘 같은 경우는 캠 집이 따로 들어가고 위아래 하우징이 따로 들어가요. 이 볼트 조임 토크에 따라서 밸브 리프트의 간극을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조임 토크가 부족하다거나 캠 캐리어가 많이 달아 있으면 엔진 소음이 변할 수 있습니다. 캠을 싸고 있는 집이에요. 안에서 하우징이 닳았는지, 어허 어허, 일 번 하우징이 좀 닳았죠. 이 번도 닳았고, 이러면 냉간시나 열간시나 엔진 음향이 변할 수가 있어요. BMW에서는 밸브트로닉, 현대에서는 씨브이브이엘이라고 부르는 시스템이에요. 별도의 모터를 설치해서 흡기 밸브에 누르는 깊이를 조정하는 거거든요. 와, 캡 저널이 먹었네. 캠축이 살짝. 엄청 심각한 건 아닌데 다른 게 보여요. 아, 만져질 정도로 많이 닳았네.
영상으로만 봐도 뭔가 턱걸이가 느껴질 것 같이 생겼어요.
네, 턱이 느껴져 지금. 캠축은 먹었는데 실린더 헤드는 멀쩡하네.
어, 여기는 네.
멀쩡하죠? 자, 어떤 것 같아요? 보면은 블록 벽, 벽면을 봐봐. 궁금하면 만져봐도 돼.
와, 되게 매끈매끈하네요.
매끈매끈하죠?
네.
이게 BMW 육 기통 엔진 블럭 가공 기술력이에요. 일단은 다행히도 특별하게 뭐 용접 없이 잘 나왔어요. 일단 빼면서 특이사항으로는 흡기 배기 바노스 안 좋았잖아요. 그리고 흡기 캠축이 이상하리만큼 많이 닳았어요. 저도 캠축 저렇게 많이 닳은 거 처음 봤어요. 그래서 일단은 실린더 헤드는 밸브 스템 실하고 갈아가지고, 그나저나 봐봐봐. 아, 이거 플러그 보느라고 우리 저걸 못 봤네. 깨끗한데요? 예, 오일 소모는 크게 없었던 엔진 같아요. 이거 엔진 작업 한번 했던 차네? 보면은 연삭돌로 문지른 자국이야 이거 다. 엔진 오버홀 한번 있었나 보다.
차주분하고 통화를 해봤어요. 근데 이런 황당한 일이 있을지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오 번 실린더하고 사 번 실린더가 실화 코드가 있어가지고 엔진 부조가 간헐적으로 있었대요. 그래서 저희 집에 점검을 좀 의뢰하시려고 예약을 하셨다가 자가정비로 <laughs> 플러그를 코일을 갈다가 이러셨다는데, 시동을 못 걸어봤던 상태였잖아요. 그래서 일단 실린더 헤드 내려놓은 김에 누설이 되는지 보고요. 엔진 블럭은 제가 봤을 때 너무나도 깨끗해 보여요. 그래서 엔진 블럭은 문제가 없을 것 같고, 흡기 캠축 되게 많이 먹었었잖아요. 네. 그리고 바노스 흡기 배기 바노스 두 개, 인젝터 여섯 개를 체크를 해보고 실화가 왜 떴었는지 지금 분해된 상태에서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정밀하게 꼼꼼하게 체크를 해서 삼 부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